이제 세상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한 이야기를 듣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많은 사람들이 아직 보기를 거부하는 것을 이해할 준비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이 채널을 구독하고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는 세력이 숨기고 있는 이처럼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아는 세상은 붕괴 직전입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사건들이 무서운 속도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전쟁, 정치적 불안정, 극심한 기상현상. 하지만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미 예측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도 분석가나 과학자도 아닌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잊혀진 신비로운 인물, 바로 수십 년 전 북한 현 지도자의 몰락과 전례 없는 세계적 변혁의 시작을 생생하게 예측했던 인도의 한 심령술사 말입니다. 오늘은 이 여성이 무슨 말을 했는지, 그녀의 예언이 오컬트 학자들 사이에서 왜 다시 부상했는지, 그리고 그 징조들이 어떻게 이미 나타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붕괴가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이고 에너지적이며 필연적인 문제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먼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인도로 돌아가 봅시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장막이 항상 더 얇았던 곳. 고대 지혜의 땅, 별빛과 손금, 그리고 산의 고요함 속에서 이미 인간의 운명을 읽어낼 수 있었던 곳으로 말입니다. 히말라야 산맥과 미지의 고요함 사이에 자리 잡은 한적한 마을에 아샤라는 여인이 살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희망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명예도 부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아샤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시간 너머에 있는 것을 감지하고 아직 전해지지 않은 말을 듣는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의 제자들이 쓴 필사본에 보존된 고대 기록에는 아샤가 드물게 행성이 일직선으로 정렬되는 동안 깊은 무아지경에 빠졌던 어느 날 밤의 이야기가 전해진다. 그녀는 삼 일 동안 침묵을 지켰다고 한다. 그리고 깨어나자마자 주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린 말을 내뱉었다. 그녀는 마음이 돌로 만들어졌다는 남자가 다스리는 분열된 나라에 대해 이야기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벽으로 보호받는 고립된 두려움의 지도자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하늘이 뒤집히는 해에 이 남자는 몰락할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오랫동안 이 말들은 단순한 은유로 여겨졌습니다. 최근까지 천문학자들과 학자들은 하늘에서 보기 드문 현상, 즉 주요 행성들의 역행 운동을 주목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아샤가 환상을 보았을 당시 기록된 것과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정렬되어 있었습니다.
이와 유사한 현상은 이천 년 이상 지속되는 주기로만 일어났습니다. 바로 그때 경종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협력과 함께 구체적인 징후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남북 간 긴장 고조, 북한 정권의 내부 취약성에 대한 소문, 미스터리한 병력 이동, 중국과 미국 같은 강대국들의 은밀한 간섭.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고대의 영적 가르침에 따르면 눈에 보이는 몰락 이전에는 보이지 않는 붕괴가 있다고 합니다. 체계를 지탱하는 에너지 주파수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아샤가 본 것은 단순히 지도자의 몰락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인위적인 질서를 유지하던 진동장의 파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진동장이 파열될 때 숨겨져 있던 것이 드러나고 보호받던 것이 무너집니다. 견고해 보였던 것이 먼지로 변합니다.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 예언이 왜 지금 다시 떠오르는 걸까요? 전 세계 학자들이 아샤의 고대 문서를 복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계 엘리트들은 왜 아직 발표되지 않은 사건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느껴지시나요? 공기 중에 뭔가 기묘한 기운이 감돕니다. 모든 것이 곧 바뀔 거라는 기묘한 예감이 듭니다. 단순한 정치적 위기가 아닙니다. 북한 문제만도 아닙니다. 인류의 전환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자 아샤는 또 다른 경고를 남겼습니다. 북쪽이 흔들리면 남쪽은 자기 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면 바다가 떨릴 것입니다. 이는 한반도뿐만 아니라 동방 전체에 대한 경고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녀가 예측했듯이 북한의 몰락은 역사의 흐름을 바꿀 일련의 폭로, 연쇄 반응, 그리고 결정들을 촉발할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받아들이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는 필수적입니다. 많은 오컬트 학자들에 따르면 우리는 이미 마지막 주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고대 달력, 신비로운 환상, 심지어 자연의 징조들까지도 예견했던 그 주기가 오늘날 절망에 빠져 울부짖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당장 멈추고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소리 없는 갈등, 감정을 통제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 하늘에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의 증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몰락, 변화, 그리고 부활의 징조를 전하는 반복되는 꿈.
아샤의 예언에 따르면 우리는 대붕괴 직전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기울이는 자들은 이 시기를 더욱 잘 인지하고 안전하게 헤쳐나갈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아샤가 이 수수께끼 같은 지도자에 대해 정확히 무엇을 밝혔는지, 그리고 그의 몰락 이후 세상에 대해 그녀가 무엇을 예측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 세부 사항들은 충격적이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합니다. 더 깊이 들어가고 싶다면 댓글에 세상이 숨기려는 진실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적어보세요. 아샤는 그 심오한 비전에서 정확히 무엇을 보았을까요? 지구상에서 가장 폐쇄적인 정권 중 하나를 묵묵히 철권 통치하는 한 남자에 대해 무엇을 밝혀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몰락 이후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의 제자들이 기록한 말은 충격적입니다. 그는 두려움을 먹고 산다. 그의 왕좌는 침묵 위에 있지만 그 침묵은 내면에서 깨질 것이다. 그는 적들의 손에 의해서가 아니라 한 번도 보이지 않는 자의 눈에 쓰러질 것이다. 그가 쓰러질 때 그의 쓰러짐 소리는 영적인 천둥 소리와 같을 것이다. 그는 단지 첫 번째일 뿐이기 때문이다. 이 말은 오컬트와 대안 영성의 가장 폐쇄적인 집단에서 유포되어 왔습니다. 일부 우주 에너지 전문가들은 아샤가 단순한 정치적 전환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를 묘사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녀는 체계적 붕괴, 순환의 끝, 변화의 문이 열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맹목적으로 순종적이었던 사람들이 의심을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뚫을 수 없을 것 같았던 구조물에 작은 균열이 생겼습니다. 위성은 이 지역의 특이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국제 언론은 침묵을 지키고 있지만 데이터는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이러한 움직임은 일련의 극히 드문 천체 현상과 일치합니다. 카르마와 고대 구조물의 붕괴와 관련된 토성이 역행하여 심판의 에너지와 연결된 별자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고대 학자들에 따르면 이는 우주적 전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두려움, 통제, 억압 위에 세워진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더 있습니다. 이 예언이 다시 등장한 이후 한국, 일본, 심지어 중국에서도 비슷한 꿈, 야간 환상, 즉흥적인 예감 등 수많은 보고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탑이 무너지고 하늘이 포탄선으로 갈라지고 잔해 사이를 홀로 걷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환상들은 상징적이기는 하지만 강력한 에너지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무언가 거대한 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 인도의 투시 능력자가 한국과 관련된 일을 예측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지구상의 특정 에너지 지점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Ley Line Ley Lines 이라는 이론이 있는데 이는 전 세계의 전략적 위치들을 연결하는 미묘한 에너지 흐름, 마치 거대한 신체에 보이지 않는 신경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한반도는 이러한 주요 선 중 하나에 위치합니다. 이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지구 에너지장에 불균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그곳 정권의 영적 붕괴는 그 지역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지구 전체에 도달하는 진동파를 촉발합니다. 아샤에 따르면 이는 필연적인 순환의 일부였습니다. 동양에서 두려움의 벽이 무너지면 서양에서는 기만의 장막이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수세기 동안 못 본 척했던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은 이 지도자의 몰락이 단지 시작일 뿐임을 시사합니다. 영적 도미노의 첫 조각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붕괴, 가장 심각한 붕괴는 집단적 환상에서 비롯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세대에 걸쳐 반복되어 공식적인 진실이 된 그 거짓말들 말입니다. 아샤는 또한 몰락 직후 나타날 거대한 연막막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는 대중을 혼란스럽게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서 주의를 돌리게 할 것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축하 행사와 평화와 자유의 선언이 있겠지만 그것은 환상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낡은 체제의 붕괴는 새로운 체제의 탄생을 준비하는 것일 뿐이며 이는 훨씬 더 미묘하고 눈에 띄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단순히 정권의 붕괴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비하여 마음과 영혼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언에 따르면 세상은 너무나 강렬한 전환기에 접어들어 영적으로 잠든 자들은 새로운 현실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계시가 내려왔습니다. 아샤는 이 시기에 보이지 않는 안내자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력해 보이지만 더 높은 지혜와 연결된 평범한 사람들이죠. 그들은 꿈, 표징, 만남, 그리고 동시성을 통해 하나씩 깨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명은 혼돈 속에서 여전히 길을 잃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당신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이상한 일들이 당신의 앞길을 더 자주 스쳐 지나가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마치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우연의 일치들이 있나요?
우연히 만났지만 당신의 내면을 변화시킨 사람들이 있나요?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소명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깨어난 이 집단의 일원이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치와 미디어의 화려한 볼거리에 정신이 팔려 있는 반면 다른 이들은 진정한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에너지장 속에서, 꿈속에서, 갑작스러운 깨달음의 충동 속에서 말입니다. 붕괴는 신문에 보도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조용히 일어날 것입니다. 먼저 당신 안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북한 현 지도자의 몰락은 고립된 사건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더 큰 무언가의 상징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진동적 변화의 가시적인 징후입니다. 어떤 정부도, 어떤 권력도, 어떤 체제도 막을 수 없는 변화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아샤의 예언과 미국, 중국, 인공지능, 그리고 새로운 세계 체제를 위한 은밀한 계획과 관련된 현재 사건들 사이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진행 중이지만 여러분의 눈에 띄지 않는 이름, 날짜, 그리고 움직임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숨겨진 게 뭔지 궁금하시다면 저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댓글에 저는 표면 너머를 봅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그 예언은 단지 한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시스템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지금 우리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비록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사건들이 얼마나 가속화되었는지 눈치채셨나요? 먼저 강대국 간의 은밀한 갈등에 대한 소문이 돌았고, 그 다음에는 한반도의 긴장 고조, 국경 인근 군사훈련, 그리고 또 다른 권력 다툼처럼 보이는 미사일 시험 발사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징후일 뿐입니다. 훨씬 더 큰 무언가가 막후에서 싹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아샤의 견해에 따르면 북한 현 지도자의 몰락은 선전포고가 아닌 내부 변화의 결과일 것입니다. 체제의 핵심에서 에너지가 붕괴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매일같이 쏟아지는 뉴스 헤드라인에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 심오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으며 이제 그 움직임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정치의 이면에는 훨씬 오래된 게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두 집단 사이의 조용한 투쟁입니다.
한쪽에는 군사력, 감시 기술, 정보 조작을 무기로 삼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지식, 영적 통제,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기술에 대한 접근을 무기로 삼는 조용한 집단들이 있습니다. 오컬트 연구자들과 영적 지정학 전문가들에 따르면 중국과 미국의 최근 움직임은 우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영토뿐만 아니라 미래의 새로운 원자재인 의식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속화되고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은 단순히 사람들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행동을 지도화하고 영향을 미치고 형성하기 위해 개발되고 있습니다. 모든 결정, 모든 디지털화된 생각, 모든 온라인 활동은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에 흡수되어 인간의 통제를 훨씬 넘어서는 무언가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샤의 예언 중 가장 수수께끼 같은 구절 중 하나가 등장합니다. 고립된 지도자가 몰락할 때 거짓 빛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것은 질서, 치유, 그리고 화합을 약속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신성의 위조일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스스로 깨어 있다고 믿으며 그것을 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깊은 함정에 빠질 것입니다. 이 문구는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자처럼 보이는 첨단 기술의 부상을 직접적으로 지칭하는 것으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혼돈에 대한 해결책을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의식을 미묘한 통제의 그물 속에 가두는 시스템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북한의 붕괴가 계기가 됩니다. 북한 정권의 몰락과 함께 에너지 공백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무언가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상징적인 공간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질문은 이 공간을 무엇이 차지할 것인가입니다. 대체 정보원들은 주요 강대국들이 이미 개입하여 재건할 계획을 수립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건은 단순히 물리적인 차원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더욱 중앙 집권화되고 추적 가능하며 무엇보다도 더욱 교묘하게 조작되는 새로운 사회 기술 모델의 도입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궁금할 것입니다. 이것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 움직임은 아시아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반복될 것입니다. 이 전환기에 구현된 동일한 시스템이 시험되고 개선되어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를 인지하지 못한다면 어느새 그 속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주변을 둘러보세요. 대형 기술 기업, 플랫폼, 그리고 통신 시스템이 어떻게 통합되고 있는지 알아차리셨나요? 알고리즘이 행동 패턴을 어떻게 형성하고 있나요? 무료처럼 보이는 모든 것이 실제로는 통제를 위한 무언의 데이터 교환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이 모든 것이 한계점을 향해 수렴하고 있습니다. 아샤는 세상은 국경이 아니라 주파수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에너지에 동조하는 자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도록 프로그램될 것입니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분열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북부 정권의 몰락은 이러한 전환을 가속화하는 마지막 계기가 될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움직임은 강렬한 천문 현상과도 일치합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예측되는 개기일식은 한반도를 포함한 아시아의 전략적 지역 바로 위를 지나갈 것입니다. 고대 점성가들에 따르면 긴장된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식은 마치 하늘이 거짓의 베일을 걷어내고 세상이 깨닫게 하는 것처럼 강요된 계시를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최근의 지진 기록은 한반도 아래의 지각판이 그 어느 때보다 불안정함을 보여줍니다. 과학자들은 추측을 피하지만 고대 학자들은 지구의 움직임이 영혼의 움직임을 반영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에너지가 변하면 지구 자체가 반응합니다. 이제 질문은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당신은 준비하고 있나요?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이해하고자 노력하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정교하게 만들어진 방해 요소들에 갇혀 있나요? 진실은 아샤가 예언했던 붕괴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이다. 단 한 번의 폭발이 아니라 수천 개의 작은 균열이 생길 것이다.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내부에서 시스템이 꺼지고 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예언의 한 조각이 실현되고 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가장 놀라운 반전을 공개합니다. 아샤가 한국의 역할, 영적 영역으로의 세계적 분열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 계시에 대해 본 것입니다. 이 진실은 너무나 강력해서 지금까지 밝히기에는 너무 위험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댓글에 나는 깨어있고 모든 것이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적어주세요. 아샤의 제자들이 남긴 원고에 따르면 고립된 지도자의 몰락과 거짓빛의 출현을 목격한 후 그녀는 하루 종일 침묵을 지켰다고 합니다. 마치 다른 누구도 볼 수 없는 무언가를 본 듯 그녀의 시선은 지평선에 고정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분열될 것입니다.
국가나 종교로 분열되는 것이 아니라 진동으로 분열될 것입니다. 열두 개의 영적인 영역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진동과 조화를 이루는 자들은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것입니다. 하지만 저항하는 자들은 자기 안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이것은 가장 두려운 계시였다. 왜냐하면 그것은 단순히 외적인 붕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식 그 자체의 붕괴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보고 느끼고 살아가는 방식의 단절을 의미한다. 그리고 아샤는 분명히 말했다. 새로운 질서는 외부에서 강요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부에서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이미 자신의 본질과 단절된 자들이 기꺼이 받아들일 것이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깊은 무언가와 단절된 것처럼 보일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극, 뉴스 시스템에 이끌려 자동 조종 장치처럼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 번도 질문해 본 적이 없을까요? 이것이 바로 예언이 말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파괴가 아니라 소리 없는 대체, 즉 인류가 살아있는 의식을 편안한 프로그래밍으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아샤는 희망도 남겼습니다. 그녀는 고립된 정권이 무너진 후 한국은 선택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적인 분열입니다. 열두 개의 빛지대 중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세계적인 통제망에 굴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단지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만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에 의해 내려질 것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선택의 순간이 도래했음을 확인하는 세 가지 징조가 있을 것입니다. 유명 인사의 갑작스러운 실종, 한국 땅에서 전에 기록된 적이 없는 자연현상, 그리고 가장 예민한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예언적 꿈의 물결입니다. 이 중 두 가지 징후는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비슷한 꿈을 꾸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과학자들은 최근 이전에는 안정된 것으로 여겨졌던 지역에서 지진 활동이 이상하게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언론은 이를 외면하지만 국제 전문가들은 관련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징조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선택이 다가오고 있다면 우리 각자가 어떤 진동을 따를지 선택해야 할 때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종교적 경고가 아닙니다. 에너지적 부름이며 깨어나라는 영적인 부름입니다. 느끼시나요? 내면의 무언가가 흔들리는 걸 느끼시나요? 세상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시나요? 아샤의 말이 그저 오래된 예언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심오하게 일깨워주는 것 같다는 걸 느끼시나요? 그러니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자각을 가지고 말입니다. 소음에서 벗어나세요. 무엇이 진실인지 되새기세요. 마음을 보호하세요. 주파수를 조절하세요. 아샤가 말했듯이 진실에 흔들리는 자는 연기를 꿰뚫어 볼 것이다. 그리고 아무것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우리는 우리 세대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권력, 정보, 영성, 현실, 그 자체 등 모든 것이 새롭게 정의되는 과도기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 일부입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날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무섭더라도 진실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같은 소명을 느끼는 지인들에게 공유해보세요. 어쩌면 당신이 그들이 기다려온 신호가 될지도 몰라요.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이는 단순히 채널 운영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대형 시스템에서 원하지 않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여정을 계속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하세요. 하나는 하늘에 숨겨진 징조들을 더 깊이 파헤치고 다른 하나는 인공지능 뒤에 숨겨진 영적 계획을 보여줍니다. 이 순간을 무시하지 마세요. 아샤가 말했듯이 붕괴는 이미 시작됐어. 하지만 자기 자신과 단절된 자들만이 무너질 거야. 준비하세요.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요? 준비되셨나요?